네, 오늘도 좀 쌀쌀한 날씨인데요. 네, 오늘 대부도 임소장과 함께 알아볼 대부도 개발 호재 서남부 연결도로 개설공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예, 저희 자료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공감, 이웃 추가 부탁드릴게요. 예, 오늘 보실 내용인데요. 대부동 공식 명칭은요, 대부동 서남부 연결도로 일 단계 공사, 일 단계 개설공사고요. 예, 공사 현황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예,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 자료입니다. 예, 출처는 벽상 엔지니어링 주식회사에서 제공받았습니다. 이게 위치도인데요. 예, 보시면 대부도의 모양이고요. 예, 대부도에서 지금 빨간색으로 된 부분, 예, 구봉도 지역이고요. 방아머리 지역이고요. 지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부분이 지금 대부동 서남부 연결도로 개설공사 일 단계고요. 예, 약 오 점 이일 킬로, 킬로, 킬로미터 정도 된, 된다고 하네요. 보시면 아일랜드 골프장까지가 연결되는 거고요. 예, 여기 보시면 상업부지도 있고요. 예, 이런 공사고요. 내용을 보시면 공사명은 대부동 서남부 연결도로 일 단계 개설공사. 예, 공사 위치는 대부도 예, 북동 일원. 예, 발주처는 안산도시공사고요. 공사기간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육십 개월이 걸렸어요. 예, 사 개 노선이고, 예, 공사비는 백사십억 원이고요. 예, 설계사 나와 있고요. 예, 시공사는 벽산 엔지, 엔지니어링. 예, 공사비는 백사십억이고요. 어, 보상가까지 해가지고 약 한 오백억 정도가 들어간, 예, 도로공사입니다. 예. 보시면 여기가 설계 계획도인데요. 일 단계 여기 안산 단원 자동차 학원에서 대부 철물 종합 철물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안산 나가는 게 방아몰 쪽하고요, 화성 나가는 쪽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이쪽에 연결되는 부분이죠. 지금 공사 일부 좀 덜 돼 있는데요. 예, 공사 보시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 예, 다음 달이면 아마 준공 예정이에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지만 지금 예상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 예상하고 있습니다. 공사도 일부 부분 빼고는 거의 대부분 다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요. 예, 그래서 이쪽이 나중에, 예, 사람들이 많이 갈 수 있는 지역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알아보고 있으니까요. 한번 좀 알아볼게요. 그 다음에 네이버 지도를 보시면, 네, 이렇게 대부도 이렇게 방화문에 넘어오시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횟집 많은데 들어가서 여기 구봉도 가는 길이거든요. 구봉도 가는 길 빠진 다음에 지금 연결되는 데가요. 구봉도에서 이제 여기 상업지가 있어요. 대부해양관광본부가 있는데요. 그쪽에서 빠져가지고 연결되는 도로 하고 여기 안산 단원 이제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장이거든요. 그 앞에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삼삼오오 맛집, 뭐 달콤한 커피, 반주 토목, 뭐 한, 황금 뭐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연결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연결되는, 예, 두 개를 보신 거예요. 방금 보시는 게요. 그래서 이렇게 삼거리가 생기면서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상업부지예요. 상업부지. 예, 상업부지에서 이제 여기는 구봉도 가는 길, 예, 여기는 이제 시흥 가는 길, 예, 돈지교차로로 가거든요. 그래서 어디냐면요. 예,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 여기 부분, 예, 여기 보시면 여기 상업지 가는데, 예, 여기 요 부분을 돈지교차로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삼거리가 생기거든요. 예, 이쪽 부분이 이제 삼거리도, 예, 바뀐 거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데다 볼게요. 한번요. 여기는 이제 구봉교차로라고, 예, 여기도 구봉도 가는 게 이제 시흥 가는 게 여기 어디냐면요. 이제 예, 요쪽 부분이에요. 요쪽 부분. 예, 요쪽 보시면 요쪽이 이제 구봉도 가는 길, 뭐 시흥 가는 길, 뭐 이런 식으로, 예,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예, 구봉도 시흥, 예, 이쪽 가면 시흥, 구봉도 가는 길로 보는 거고요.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예, 공사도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이제 예. 요거는 이제 맨 끝부분, 예, 아일랜드 골프장 부분에서 엘피지 충전소 들어간 부분. 예. 이제 해안 도로가요, 이렇게 나가지고 여기 상업부지, 예, 구봉도 지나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제 바다 쪽으로 이제 가요. 바다를 보면서 이제 드라이브 하시다가 쭉 가시다가 이제 어디로 계속 연결되냐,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쭉 가다가 나중에는 이게, 예, 아일랜드 골프장 쪽으로, 예, 낚시터가 있어요. 독도 낚시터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쪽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기 엘피지 충전소가 있고요. 아일랜드 골프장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도로입니다. 예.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완공 예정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인도하고 아마 자전거 도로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새로 생긴 도로인 만큼 관심이 많은데요. 뭐 투자하실 분들도 계시고 많은 관심이 많은데 관광객들이 특히 이쪽으로 많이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여기 부근에는 거의 대부분이 보존녹지 지역으로 이제 묶여 있어요. 보시면. 그래서 개발할 수 있는 면적이 별로 없어서 또 희소성이 있어가지고요. 상당한 지금 값어치를 보고 있는데요.
네. 여기 한번 뭐 잘 보시고요. 예. 새로 생기는 도로인 만큼 관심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대부도 임소장이 예, 얘기하는 개발 호재 서남부 연결도로 개설공사 현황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뭐 전화 문의 주시면요. 예, 최대한 아는 대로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녹화 방송 마치겠습니다.